발포제 투여 환자를 위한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항암제의 일종인 발포제를 투여받는 환자와 보호자분들께 약물에 관련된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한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암화학요법의 개념과 부작용. 항암제 치료 또는 항암치료라고도 부르는 항암화학요법은 암세포를 공격하는 약제를 투여하여 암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항암제는 먹는 약 형태로 복용하거나 국소 부위에 직접 주입하기도 하지만 정맥을 통해 주사하는 방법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데, 이처럼 정맥을 통해 투여된 항암제는 혈관을 따라 전신을 순환하면서 전신에 흩어져 있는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 항암제는 메스꺼움이나 구토, 탈모 등의 비교적 가벼운 부작용에서 골수 억제로 인한 빈혈이나 감염, 출혈 위험 증가 등의 심각한 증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항암제는 주사 과정에서 약제가 혈관 밖으로 노출되는 일혈이 발생할 경우 주변 조직을 자극하고 파괴하면서 물집이나 통증이 나타나고 심할 경우 피하 지방이나 근육 조직에 괴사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부작용이 심한 항암제들을 발포제라고 합니다. 발포제 주사 시 주의사항. 정맥주사를 통해 발포제를 투여하는 도중에 약제가 혈관 밖으로 노출되는 일혈이 발생하면 주사 부위가 붓고 아프거나 빨갛게 변하는 발적, 화끈거리는 작열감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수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주사 중 또는 주사 직후에는 특별한 이상이 나타나지 않다가 귀가 후 2, 3일이 지나서야 이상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주사 중 또는 귀가 후에 이러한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즉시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한편 일혈 부위에 대한 치료는 노출된 약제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므로 함부로 찜질을 하거나 뜸을 드는 등의 자가치료를 절대로 임의로 해서는 안 되며 수포가 발생한 경우에는 터뜨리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일혈이 발생한 경우의 치료 방법. 일혈이 의심되면 의료진들이 약물 주입을 멈추고 라인을 분리한 다음 정맥 도관을 통해 남아있는 항암제를 가능한 많이 조심스럽게 제거합니다. 발포제가 아닌 일반 항암제의 경우에는 국소적으로 건조한 냉압박찜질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발포제의 경우에는 약제의 종류에 따라 얼음찜질을 시행하고 해독제를 사용하거나 온찜질을 시행하고 약제의 재흡수를 증가시키는 약물을 투여합니다. 그리고 일혈이 발생한 신체 부위를 올려주고 필요시 진통제를 투여합니다. 참고로 찜질의 종류와 시행 방법 및 시행 기간, 재흡수를 증가시키는 약제나 해독제의 종류와 투여 방법은 발포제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므로 이후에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주십시오. 지금까지 발포제 투여 환자를 위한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